자리에 함께해 주신 시민협의회 박진상 위원장님과 윤국춘 복지환경분과 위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복지정책과 제도는 사람이 우선이고 사람을 향해야 합니다. 단순한 물질적 풍요만을 위한 일이 아닌 우리 개개인의 삶의 질과 직결된 문제로서 더 나은 미래를 향한 투자입니다. 우리 시는 시민 누구나 누릴 수 있는 생애 주기별 맞춤형 복지 정책을 수립하여 우리 사회가 더 따뜻하고 포용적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통합은 한쪽이 작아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커지는 것이며, 완주가 전주의 중심이 되고 전주도 더욱 성장하며 대광법을 활용한 광역교통권 구축, 전주 하계올림픽 유치 후보도시 선정 등을 통해 도시가 발전하고 위원을 확장해 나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기회와 함께 성장으로 향하는 과정 속에서도 행여 소외되고 차별받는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과감히 조금씩 천천히 가더라도 소통과 대화를 통해 문제점을 찾고 그 해결책을 찾아 나가야 합니다. 완주와 전주가 각각 살아온 시간의 차이를 인정하고 그 격차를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여 양 지역 주민 모두가 존엄하게 살아갈 수 있는 하나의 공동체를 만들기 위한 노력을 최우선으로 해야 한다는 원칙, 그것이 바로 완주 전주가 추구하는 복지정책의 시작점입니다. 금일 완주군으로부터 제안된 복지환경 분야 상생 발전 방안 추진과 함께 새로 발굴된 사업 발표를 시작으로 양 지역 주민과 함께 흔들림 없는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고 지속 가능한 복지체계를 마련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고민해 나가겠습니다. 먼저 복지 분야 세 가지 사업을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완주군 내 종합노인복지관을 건립하겠습니다. 완주군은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의 25%를 넘는 고령지역임에도 불구하고 어르신들의 문화, 여가, 일자리를 아우르는 전문 복지시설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에 시는 총 125억 원을 투입하여 연면적 1800제곱미터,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의 종합노인복지관을 건립하여 강당, 프로그램실, 작은 도서관 등 어르신들의 문화, 여가, 건강, 일자리가 함께 어우러지는 복합복지관으로 조성하겠습니다. 노인들의 다양한 복지 수요를 충족할 수 있는 노인복지관 건립을 통해 지역 내 균형 있는 복지를 실현하고 지역사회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도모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기존 노인복지 사업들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노인복지 예산 연평균 증가율을 8% 이상 증액하겠습니다.
통합시 출범 이후에는 노인인구 증가와 복지 수요 확대가 예상되는 만큼 지속 가능한 복지 재정 기반 마련이 중요합니다. 2025년 기준 약 4,126억 원이 편성되어 기초연금, 노인 일자리, 복지시설 운영 등 다양한 서비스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통합 이후 통합시 노인복지 예산이 연평균 8% 이상 증가될 수 있도록 예산 구조를 점진적으로 조정하고 양 지역 간 복지 형평성을 확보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재정 운영 체계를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세 번째, 완주군 보건소를 통합시 총괄보건소로 지정하겠습니다. 통합시 행정복지타운 조성과 함께 주요 공공기관의 완주군 지역 이전 집적화 계획을 반영하여 통합 이후 3개의 보건소 가운데 완주군 보건소를 총괄보건소로 지정하고 보건 업무 중추적인 역할을 부여하겠습니다. 나아가 통합시 보건소 필수 의료 기능 확대를 위해 병원급 보건의료원으로 전환하는 방안도 검토하겠습니다. 병원급 보건의료원 전환을 위해 타당성 조사를 우선 추진하고 향후 관련 부처 협의 및 조직, 시설 준비 등 단계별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통합 이후 완주군 내 공공보건의료 접근성 확대 및 안정적인 의료체계 마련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환경 분야 두 가지 사업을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통합시 완주 내 취약지역에 단독주택 도시가스 및 상하수도 시설 우선 공급을 통해 에너지 복지를 실현하겠습니다. 현재 완주군의 도시가스 공급률은 약 63% 수준으로 삼내, 홍도, 이서 등 일부 지역을 제외하면 다수 농촌 지역과 유각 주거지가 공급에서 소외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완주 지역의 에너지 복지 사각지대를 해소하기 위해 도시가스 및 상하수도 보급을 단계적으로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도시가스 공급 배관 설치는 기존 공급 지역과 인접한 마을부터 우선적으로 공급을 확대하고 지역 여건 등으로 경제성 낮은 지역에 대해서는 마을 단위 LPG 배관망 지원 사업을 병행하여 안전하고 저렴한 연료를 공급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또한 상하수도 관로 설치가 미비한 지역에 대해서는 정주 여건과 기반 인프라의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 전주와 접경한 지역부터 상하수도 관로를 단계적으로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이러한 사업을 통해 주민의 일상생활과 직결된 필수 서비스의 접근성을 높여 에너지 복지 실현에 앞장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폐기물 처리 시설은 완주 지역에 이전 설치하지 않겠습니다. 완주 국민들께서 우려하시는 폐기물 처리 시설 이전 가능성에 대해 명확한 입장과 원칙을 가지고 대응하고자 합니다. 현재 추진 중인 소각장 신규 건립 사업, 매립장 순환 이용 정비 사업, 재활용품 선별 시설 증설 사업은 모두 현 전주권 부지 내에 설립될 예정이며 완주 지역으로 이전은 검토하고 있지 않습니다. 특히 폐기물 시설 촉진법 제9조에 따라 시설의 입지는 주민 대표가 참여하는 입지선정위원회를 통해서만 결정되며 주민의 동의 없이 이전이 이루어지는 일은 원천적으로 불가능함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시는 통합의 실리를 훼손한 일은 없을 것이며 오히려 통합 이후에는 혐오시설에 대한 공동관리체계 강화와 운영의 투명성 확보를 위해 통해 생활환경에 대한 주민들의 선택권을 보장하는 방향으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복지는 단순한 지원을 넘어 공동체가 함께 살아가기 위한 기본적이고 본질적인 다짐입니다. 오늘 발표한 복지 분야 완주 전주 상생발전 사업들이 누구도 소외되지 않고 모두가 함께 존중받는 완주 전주 통합시로 함께 나아가기 위한 첫걸음이 되었으면 합니다. 통합은 어느 한쪽의 양보와 희생이 아닌 함께 커지는 과정입니다. 통합이란 대변혁의 과정 속에서 우리 삶의 터전이 흔들림 없이 더 윤택해질 수 있도록 오늘의 다짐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더 큰 미래로 나아가기 위한 이 길에 여러분의 관심과 협력이 꼭 필요합니다. 완주와 전주가 함께 만드는 새로운 공동체의 길에 뜨거운 응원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상생안 발표에서는 통합시의 기획, 행정, 청년, 교육 분야 비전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오늘 비전 발표를 전주 시민협의회 박진상 위원장님을 비롯한 윤국춘 복지환경분과 위원장님께서 함께 자리를 해주셨는데요. 두 분의 한 말씀씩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완주 전주 상생발전 전주 시민협의위원회 위원장 박진상입니다. 먼저 지난주 문화, 체육, 산업 분야 상생발전 비전 발표에 대해 많은 관심과 응원을 보내주신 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무래도 우리의 삶과 미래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분야여서 더 많은 관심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발표된 복지 환경 분야의 사업과 약속들 역시 완주 군민 여러분과 전주 시민 여러분의 깊은 신뢰와 공감, 기대를 이끌어내는 계기가 되리라 믿습니다. 우리 전주시민협의위원회는 상생발전 방안에 대한 신중한 논의와 면밀한 검토는 물론이거니와 주민 여러분들의 의견을 경청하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앞으로 이어질 논의에 완주 군민과 전주 시민의 목소리를 모두 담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완주 전주 상생발전 전주시민협의회 복지환경 분과위원장 임국춘입니다. 완주 전주 통합의 중요한 목표 중 하나는 우리의 삶의 터전과 주변 환경을 더 편안하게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발표된 폐기물 처리시설 완주 지역 미설치 등의 네 가지는 저희와 함께 완주가 더 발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통합은 미래지향적인 것입니다. 완주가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전주시민협의회 위에서는 복지, 환경, 보건, 인프라 등이 다양한 분야에서 주민을 위한 편의시설이 될 수 있도록 적극 발굴하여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